Oh my god. Oh my god. 아, 럭키야. 야, 집에 어떻게 가냐? Oh my god. 럭키 재밌었어?
뭐야 이게 모래 뭐야? 어? 너무 피곤해.
목욕하자, 럭키. 목욕해야 돼, 너. 목욕하고 자, 럭키야.
이 모래 뭐야?
응.
가서 씻자.
재밌었지? 이 코에 모래 봐봐, 이거. 뭐 아직 모래 떨어진다.
응.
<laughs> 아이고.
음.
어, 괜찮아. 목욕하니까 시원하지? 그지? 재밌게 놀았죠?